어제 하루도 주님 안에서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새벽기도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칠 장 칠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칠 절에서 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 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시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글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미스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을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되어진 일들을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들이 또 하나님을 사모하고 또 자신들의 잘못을 고백하고 아스다롯과 우상들을 다 제하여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미스바로 백성들을 모이게 하고 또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들을 새롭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귀한 일을 이루어 가는 동안에 블레셋이 이 소식을 듣고, 나, 듣고 다시 이스라엘을 침공하고자 한 것입니다. 아마 이때까지는 이스라엘을 또 침략하고 침공하였을 때 아마 블레셋이 다 승리를 하였을 겁니다. 사사기, 사사시대의 패턴이 그랬다 그랬죠. 하나님을 배반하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또 블레셋이나 또 주변 나라를 통해서 또 징치하시고 징계하셨습니다. 이제 또 이제 상황이 달라진 겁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또 자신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있는 중이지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이지요. 이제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리가 한번 또 눈여겨보아야 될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혜를 누리고 자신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회개하고 금식하는 것, 참 귀한 일들이지 않습니까? 이런 일을 할 때에도 사단은 또 우리를 또 공격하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기 위해서 또 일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요. 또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려고 하고 은혜 받으려고 하고 더 마음을 새롭게 하려고 할 때에 또 그런 틈을 타서 사단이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도록 공격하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여러분, 그런 사단의 공격도 믿음으로 잘 이겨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블레셋의 침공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은 이제 표, 그, 대응하는 방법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하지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지요. 아마 그전 같았으면 또 맞서서 싸웠을 수도 있고, 지금 상황은 또 함께 또 전쟁을 일으킬 만한 또 그런 상황도 아니긴 하지요. 그런데 이들이 택했던 방법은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만날 때이든지 먼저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 백성들을 위해서 사무엘이 기도하지요. 뭐 자신을 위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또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서로 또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지요. 교회 지도자들은 성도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기도해야 되는 것은 물론이고, 여러분 서로서로 여러분 구역장들께서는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 그렇게 또 기도하셔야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성도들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함께 기도하면서 그 어려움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럼 그런 복을 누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려운 일을 만날 때 기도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싸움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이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사무엘은 돌을 취해서 미스바와 센 사이에 기념비를 세우지요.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드러내는 기념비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셨더라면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싸움을 그들이 한 것이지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 에벤에셀의 기념비가 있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우신 것을 우리가 기념하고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돌로는 그 기념비를 세우지 못하지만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보면 하나님 앞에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이 기념비를 아마 많이 세웠을 것입니다. 한 해가 저물 때마다 세우고 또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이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 너무나도 귀한 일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여기까지 올 수 없습니다. 또 이렇게 기념비를 세우는 것은 앞으로도 도와주실 것에 대한 믿음의 표시이기도 하지요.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이후로도 우리의 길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믿고 주를 위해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전쟁의 결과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여러분 거기 보면 십사 절에 이제 빼앗겼던 성읍들이 다 회복이 되었습니다. 회복이라고 하는 말이 눈에 들어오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 여러분 우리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전에 누렸던 은혜를 다시 회복하고 전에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일들을 우리가 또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런 많은 은혜들을 여러분 이제 이 백성들이 미스바로 모여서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이 일들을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물론 많은 세월들이 흘렀습니다만 엘리 제사장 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다릅니다. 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죠. 여러분 이와 같이 믿음으로 주만 바라보고, 주만 바라보고 달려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무슬림을 위한 삼십 일 기도 제구일째 날인데 파키스탄에 있는 물탄에 대해서, 물탄이라고 하는 도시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이 또 이 책자나 제가 이 책자를 갖고 있긴 합니다만 책자를 참고하셔도 되고 또 인터넷을 여러분들이 검색하시면 동일한 기도 제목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 어, 파키스탄에 있는 도시인데 한 이백만 명 정도 여러분, 어, 여기에서 무슬림들이 어, 살고 있다 합니다. 참 많은, 어, 사람들이 그렇게, 어, 이스, 이슬람을 믿고 있는 거지요. 여기 오늘 기도 제목에는 수리아라고 하는, 어, 여인이 소개가 되는데, 어, 참 이 여인에 대한 생각들이 많이 다르지요.
그래서 일찍 결혼을 해서 어, 그렇게 살았는데 아이가 잘 생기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전문 병원에서 여러분 어, 도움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독교 전문 병원이 그 이 수리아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었고 또 임신이 되는 놀라운 기적도 일어나게 된 것이지요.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또 이 무슬림을 섬기기 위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발을 붙이고 걷고 그렇게 도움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결국 만나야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기도 제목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수리아와 같은 여성들이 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수리, 수리아라고 하는 여자뿐만 아니겠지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성들이 많을 것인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침 기독교 병원의 도움을 받은 것이 은혜이지요. 여러분, 이런 병원들이 들어있는데 더 많이 생기고 또 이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이렇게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파키스탄 물탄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또 저희들 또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이 새로워지기 시작했을 때 미스바에 모여서 회개하고 자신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또 새롭게 되기를 갈망하고 있었던 그때에 또 블레셋이 침공하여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은혜를 누리려고 할 때에 사단의 시험이 도리어 또 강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알고, 하나님, 그럴 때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이 시험을 잘 이겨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블레셋의 침공을 받았을 때에 이스라엘이 택한 방법은 바로 기도였다는 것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기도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블레셋을 물리쳐 주시고 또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기념비를 세운 것 함께 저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도우신 것을 고백하는 기념비였는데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도 이 기념비가 많은 줄 압니다. 지금까지도 주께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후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주의 은혜로 주를 위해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무슬림을 위한 삼십 일 기도 운동 중에 아홉째 날 파키스탄 물탄이라고 하는 도시에 사는 무슬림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특별히 수리아라고 하는 이 여인처럼 참 여인으로서 여자로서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무슬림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또 어, 기독교 병원을 만나서 은혜를 누리고 도움을 입었던 것처럼 그곳에서 사역하는 또 병원 단체들도 많은데 하나님 사역을 잘 감당케 해주시고, 또 무슬림들이 도움을 입고 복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선한 기독교인들의 행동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믿음을 얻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